나부터법칙. 나부터 거짓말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속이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미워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원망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이간 비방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멸시천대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무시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사리사욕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음란 방탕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간섭 억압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교만 자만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인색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태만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게으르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나태 안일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남에게 기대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남에게 바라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주지 않은 것 가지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남에게 해롭게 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남을 이용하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남에게 미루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수동적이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소극적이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부정적이지 않으면 되고, 나부터 진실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성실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부지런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정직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사랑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용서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이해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배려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공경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겸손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철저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명확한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내 부족 개선하는 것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내 일 내가 하는 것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내 인생 내가 사는 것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자주 독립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남을 먼저 생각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남을 돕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남을 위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옳은 것을 선택하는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적극적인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긍정적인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능동적인 삶이 즐거워지면 되고, 나부터 창조적인 삶이 즐거워지면 됩니다. 선택은 자유입니다. 글, 이, 상, 대.